이제 송편을 한꺼번에 담아 볼게요. 왜냐하면 송편을 만들어서 뭐 시댁이나 친정으로 가지고 갈 수도 있고, 뭐 식구끼리 먹을 때도 식탁 위에다가 이렇게 담아놓고 먹을 수도 있고 해서 일단 다 같이 한꺼번에 담는 거를 담아 볼 텐데, 그래서 저는 젓가락을 요 참기름 물에다가 적셨어요. 들러붙지 않게. 그래서 색깔이 진한 것부터 밑으로 담아줄 거예요. 그러니까 송편에 사이사이에 얹어주셔야 얘가 안정적으로 올라가요. 예를 들어서 나 다른 색깔도 여기 들어있는 걸 보여주고 싶어 그러면 요 대신 요 밑에다가 흰 거를 깔고 얘를 위에다가 올려주게 되면 색깔을 보여줄 수 있어서 또 좋아요. 솔잎을 살짝 묶어서 이렇게 곁들여 주면 가운데 비는 것도 막을 수 있고 뭔가 포인트가 돼서 보기도 좋아요.